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동짱의 하동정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 오십이 일 만에 오늘 석방이 되었습니다. 법적인 문제는 향후 법정에서 법적으로 풀어가겠지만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계엄령 선포는 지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동란을 거치고 나라가 극도의 가난과 혼란스러웠을 그 시절 그 시기에 군사 반란을 일으켰던 박정희 전 대통령 이후 사십오 년이 넘도록 집안의 대들보가 썩는 줄도 모르고 어쩌면 흥청망청 살아온 우리 국민들에게 경종을 울렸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노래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휘버스의 가버린 친구에게 바침. 하얀 날개를 휘저으며 구름 사이로 떠오네. 떠나가 버린 그 사람의 웃는 얼굴이 흘러가는 강물처럼 사라져버린 그 사람 다시는 못 올 머나먼 길 떠나간다네. 한없이 넓은 가슴으로 온 세상을 사랑하다 날리는 낙엽 따라서 떠나가 버렸네.
울어봐도 오지 않네. 불러봐도 대답 없네. 흙 속에서 영원히 잠이 들었네. 한없이 넓은 가슴으로 온 세상을 사랑하다 날리는 낙엽 따라서 떠나가 버렸네. 울어봐도 오지 않네. 불러봐도 대답 없네. 목 속에서 영원히 잠이 들었네. 물론 없었으면 좋았을 국민으로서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 이후 지금까지 그 짧은 시간에 우리는 대한민국 정관계는 물론 법조계와 사법계 곳곳이 썩어서 도려내어야만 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다수의 국민들은 정치계가 가지고 쥔 자들, 그러다 보니 세상에 나쁜 일은 마치 전부 다 한 것 같은 전과자들 투성이라는 사실을 진즉에 알고들 있었을 것입니다. 거기다 이번에 결국은 이들 모두는 하나의 카르텔로 철저하게 연결이 되어진 그 나물의 그 밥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요즘 활동을 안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신유의 나쁜 남자.
여기가 끝인가 봐요. 추억이 남아있는 것 당신과 나 사랑한 건 하늘도 땅도 알아요. 당신을 다시 한번 안고 싶지만 한 번 더 안아달라 그 눈으로 말하지만 더 이상은 아니란 걸 당신도 나도 알잖아. 뜨거운 그 눈물 마르거든 잊어요 나쁜 이 남자. 이것이 정인가 봐요. 가슴이 무너지는 것 당신과 나 어쩌자고 그 약속 잊었던가요. 당신을 다시 한번 안고 싶지만 한 번 더 안아달라 그 눈으로 말하지만 더 이상은 아니란 걸 당신도 나도 알잖아. 뜨거운 그 눈물 마르거든 잊어요 나쁜 이 남자. 뜨거운 그 눈물 마르거든 잊어요 나쁜 이 남자, 잊어요 나쁜 이 남자. 우리 국민들은 특히 이공삼공의 우리 자식들, 젊은 세대들은 자신들이 앞으로의 삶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아마 큰 인생 공부들을 하였을 것이라고 저는 구태여 기대를 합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들, 즉 지금의 팔십, 구십 대 어르신들은 바로 우리들 지금의 오십 대, 육십 대 세대를 먹여 살리고 가난을 대물림시키지 않겠다고 당신들의 모든 것을 희생들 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부모님들의 이 같은 과잉보호 속에 조금 보태서 말한다면 호의호식하며 자란 우리 사십, 오십, 육십 대 세대들은 무사안이란 생각에 빠져 나라의 곳곳이 병들고 있음에도 관심들조차 전혀 두지를 않았던 원죄가 있습니다. 그러니 조용히 반성을 하는 모습을 우리들의 자식 세대들 앞에 보이는 것이 그나마 속죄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의 마지막 곡입니다. 서유석 씨의 노래죠. 가는 세월. 가는 세월 그 누구가 잡을 수가 있나요? 흘러가는 시냇물을 막을 수가 있나요? 아가들이 자라나서 어른이 되듯이 슬픔과 행복 속에 우리도 변했구려.
하지만 이것만은 변할 수 없어요. 새들이 저 하늘을 날아서 가듯이 달이 가고 해가 가고 산천초목 다 바뀌어도 이 내 몸이 흙이 돼도 내 마음은 영원하리. 하지만 이것만은 변할 수 없어요. 새들이 저 하늘을 날아서 가듯이 달이 가고 해가 가고 산천초목 다 바뀌어도 이 내 몸이 흙이 돼도 내 마음은 영원하리. 이 내 몸이 흙이 돼도 내 마음은 영원하리. 하동짱의 하동정론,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